십일월 중간선거를 앞두고 열린 한인 후보의 민생정책안 발표 기자회견장. 기자회견장을 누비며 만나는 사람마다 반갑게 인사를 나누는 청년이 있습니다. 한인사회와 현지 주류사회를 잇는 연결고리가 되기 위해서라면 언제나 기꺼이 봉사에 나선다는 스티브 강, 강성인 씨입니다.
Steve is extremely engaged in the Korean American community, um, and he is engaged civically, even in the mainstream community, and he's able to bridge the two worlds between the first generation Korean American community, second generation <laughs> Korean American community, as well as mainstream, and really like helping everyone understand the other. Uh, he can really build those bridges, those intergenerational dialogues, um, in all sorts of capacities, from um, voter engagement, civic engagement, policy priorities, um, you name it. Steve is there, and he is just a well-respected voice um, for anyone that is elected in either Orange County or L A County.
컬럼비아 대학교에서 정치학을 전공한 성인 씨는 런던 정경대에서 석사까지 마친 뒤 정계에 발을 들였습니다.
Support of Korean American Democratic Committee to officially endorse Sunny Park for Orange County Supervisor.
그때만 해도 엘에이에는 눈에 띄게 활약하는 한국계 정치인이 없었는데요.
어, 저는 우리 써니박 시장님이
많은 한인이 모여 살지만 그 목소리를 대변해줄 이가 부족했던 겁니다.
So there was a huge difference because uh, my volunteer.
우리 한인 커뮤니티, 정말 이제 어, 재외동포에서 가장 큰 한인 커뮤니티가 이제 미국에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특히 이제 로스엔젤레스, 제가 자란 이거 로스엔젤레스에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그동안에 그 당시에는 단 한 명의 한인 정치인이 탄생이 되지 않았다는 것에 저는 굉장히 이제 화가 났고요. 거기서 이제 자극을 받아서 내가 이러한 어 이제 공부를 통해서 이제 많은 지식을 얻은 것으로 제가 이제 하, 다시 한인 커뮤니티로 돌아가서, 로스엔젤레스로 돌아가서 내가 이제 일 점 오 세 이 세로서 브리지 역할을 해야겠다라는 이제 결심을 하게 됐고요.
강성인 씨는 정치에 입문한 뒤 첫 선거 캠프에서 LA 최초 한인 시의원 탄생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때의 경험으로 평생 정계에 투신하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꾸준히 다양한 활동을 이어가 지금은 자신을 소개하기 위한 직함만도 여럿입니다. 한인 민주당협회 회장에서 LA 한인회 부회장, 비영리단체 한인청소년회관의 대외협력 디렉터까지. 여기에 현재 LA시 도시계획위원회의 유일한 아시아계 일원으로서 한인타운을 포함한 센트럴 LA 지역의 부동산 개발과 건축, 주류 판매 면허 승인 등을 결정하는 일까지 하고 있습니다.
정말 많은 일들을 열심히 하고 계시고 어, 힘든 하루도 항상 웃는 얼굴로 마무리를 하시기 때문에 너무 보기 좋고 어, 차분한 성격의 어린 아이들부터 또 나이 많으신 어르신들까지도 같이 대화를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에 정말로 감동을 받고 있어요.
몸이 열 개라도 모자랄 만큼 이렇게 다양한 활동을 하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지역의 한인들을 위한 목소리를 내고 한국계 스스로 힘을 가지게 하기 위함입니다.
제가 지금 어, 가장 크게 포커스하는 그 이슈는 아시안 증오범죄입니다. 우리 한인 커뮤니티가 또는 아시안 커뮤니티가 함께 큰 목소리를 내어서 계속해서 저희 이제 정치인들 또는 어, 백악관 이런 어, 정부 기관에게 우리에게 그 맞는 우리의 커뮤니티에 돌아올 수 있는 리소스나 아니면 여러 가지 이제 정책들이 계속해서 통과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Um, nothing concrete yet, but uh, I'm very hopeful
정치인들이나 공공기관은 통계나 데이터를 토대로 움직이는데요.
saying that there was uh, one person who I think they don't cap or something.
하지만 아시아 증오범죄를 당한 한인들은 신고를 잘 하지 않아 정치인들이 한인 커뮤니티를 돕기 어려운 상황.
Can you go to Carrie really quick?
이에 여러 교육과 캠페인을 통해 아시안 증오범죄 관련 정보를 공유하기 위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I want to see what her. She's 이제 이곳 로스엔젤레스 한인 사회가 저는 더욱더 아름답고 정말 많은 리스펙를 받는 커뮤니티로 성장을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래서 이 미국 주류 사회에서 진정한 인정과 리스펙를 받으려면 더욱더 많은 한인들이 이제 정치에 출마를 하고 이 정치 시스템에 이제 engage를 하고 participate를 하면 이 주류 사회에서 인정을 받고 아, 한인 사회가 이 정도로 성장을 했구나라는 코멘트를 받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Um, suggesting them for, I guess they're overpriced.
미국 주류사회와 한인사회, 한인 일 세대와 차세대의 가교 역할을 하며 성인 씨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단 하나, 차세대 한인들의 정치 참여입니다.
You know him and incorporate a short shout out on our and then you can give them 우리 한인 사회가 이만큼 성장을 했지만 어, 더 많이 커리 코리안 커뮤니티에서 또는 한인 커뮤니티에서 관심을 갖고 우리 자녀들에게 또는 청소년들에게 어, 이제 미국 정치 참여의 중요성, 그리고 투표의 중요성, 유권자 등록의 중요성, 그리고 어, 지금 막 이제 교육을 하고 있는 자녀들에게 그 다른 여러 커리어 패스가 있지만 이 보좌관이나 또는 공무원 또는 이제 정치 분야에서 이제 멋진 커리어를 쌓을 수 있다라는 이런 교육이 절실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성인 씨가 한인 청년들에게 바라는 건 정치에 뛰어들어 한인 커뮤니티를 위해 더욱 힘을 모으는 것. 후배들이 따를 수 있는 선구자, 가교 역할을 통해 이 바람을 이룰 수 있도록 오늘도 변함없는 열정을 쏟아내고 있습니다.